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칠월 삼십일입니다. 칠월 삼십일. 어, 지금 잔뜩 흐려 있고요. 곧 비가 시작할 것 같은데 그래도 햇빛이 없고 바람이 불어서 시원해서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배추 이 모종 파종, 배추 씨앗 파종을 할 예정입니다. 포트에 어, 씨앗을 파종해서 어, 한 달 뒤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이제 요, 요걸 가지고 모종을 가지고 그 밭에 정식을 할 예정인데요. 어, 제가 보통 보면 씨앗 파종을 많이 했습니다. 같이 어, 보통 팔월 이십사일이 첫서 기준으로 해서 저희들 조금 심고 있는데, 그때 이제 씨앗을 같이 파종을 하면 뭐 크게는 빨리 클 수도 있고 좀 늦을 수도 있고 기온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제 작년에 제가 이 포트에 작업을 해봤는데, 작년에는 이제 이 휘파람이라는 휘파람 골드, 이거는 지금 휘파람 골드고요. 작년에 휘파람, 음, 요런 요거보다 한 단계 아래 그 씨앗을 가지고 파종을 해봤는데 이 포트는 잘 안 크더라고요. 제가 이 관리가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예, 근데 실제 밭에 심고 나니까 엄청나게 성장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올해는 조금 빨리 심어서 빨리 씨앗을 파종해서 포트에 심어서 한번 내보도록 하고, 작년에는 팔월 둘째 주에 제가 십 일경 초순에 제가 이걸 심었더니 조금 늦은 감이 있어서 올해는 한 십 일 정도 빨리 이렇게 심어봅니다. 아, 올해 그 휘파람 골드라고 이제 배추 모종 중에 고급 모종인데 저희 집에는 한 이백 포기 정도 이렇게 심구는데요. 어, 항암 배추 한 백 포기, 그 다음에 일반 요런 배추. 그래서 올해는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서 조금 어차피 우리가 먹는 거고 하니까 조금 품질이 좋은 걸 한번, 예, 심어 볼 예정입니다. 자, 우선 상토를 여기 포트에 붓고 이제 한번 씨앗을 한 개 한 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원예 상토입니다. 원예 상토. 자, 요거 이렇게 예, 포개서 누르면 쏙 이렇게 좀 다져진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이제 구멍이 좀 다 뚫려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한번 씨앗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일단 장갑을 벗고, 원래 파종기가 뭐 대량으로 하는 집에는 파종기가 있겠지만은 뭐 저희 같이 소규모 <laughs> 텃밭 하는 분들은 사실 지금 이 이백 포기도 많습니다. 일단 실패할 확률도 있으니까 조금 한 개씩 한 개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씨앗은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개, 한 개. 자, 백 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것도 빼고 보고, 에, 작년에 이제 요 그 배추 모종 사고, 어, 자, 요 깨끗이 분리해서, 어, 물론 이제 이거 구입을 하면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리고 요즘 한 개, 두 개는 잘 안 팔잖아요. 보통 보면 뭐 묶음으로 팔기 때문에 괜히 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앞으로 배추 농사를 얼마나 질지는 모르겠지만은 건강이 허락하면 뭐 계속 짓겠지만은 또 여의치 않을 때는 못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재활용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어, 뭐 이 활용한다고 해서 크게 나쁠 건 없잖아요. 에, 색이 좋고 새것이 좋고 뭐 자, 그런 줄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또 이렇게 이제 좀 흙을 좀 얹어서 상토를 좀 얹어서 이렇게 이제 덮어주고, 이 위에다가 이제 밑에는 이제 요 작년에는 그냥 그 스티로폴 이런데 그냥 그 위에다가 그냥 물로 좀 부어서 제가 자주 못 오니까 이렇게 놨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뭐 다라니, 약간 다라이 같은데 근데 좀 물로 담아서 밑에서 좀 빨아들이도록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위에 비 어차피 지금 제가 뭐 자주 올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못 되니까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느리지만은 이렇게 내가 손수 이렇게 또 만들어서 하는 이런 재미도 또 있습니다. 귀찮게 생각하시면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 게 맞죠. 예, 혹자들은 그럽니다. 이거 보통 노력으로 힘든다는 건 뭐 알고는 있지만은, 자, 요렇게 하고, 어, 이제 물로 이제 부직포를 좀 덮어서 물을 좀 줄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잘 크고, 어, 이십오 일, 삼십 일, 이십오 일 정도에서 쑥쑥 좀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에, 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이, 이렇게 했다고 해서 무조건 놔두가 될 건 아니고요. 좀 관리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인위적인 이런 작업은 사람 관리가 필요합니다. 저도 아, 이 관리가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지만은, 뭐 현실이 지금 제가 여기에 올인할 수 있는 이런 현실도 아니고, 제가 여기 거주를 하고 살고 있으면 이게 가능할 겁니다. 근데 아, 주말에만 지금 들어오는 이런 그 환경이 되다 보니까, 아, 물론 이제 주중에도 가끔은 시간이 나면 이제 부랴부랴 들어오기도 하는데, 뭐 그 외에는 잘 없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번이고요. 지금 그래서 주말만 이제 배추, 배추는 뭐 그냥 주말에 와서 심어 놓고 나면 이제 가능하겠죠. 자, 뭐 내년에 이제 이런 저장, 냉장, 냉장실에, 저는 냉장실에 이렇게 보관을 해놓고 한 이, 삼 년은 써도 관계는 없더라고요. 네. 내년, 후내년까지. 중간에 또 배추, 또 씨 좀 뿌려야 될 겁니다, 아마. 어, 요거는 요거대로 또 숨고, 또 씨도 좀 뿌리고 하면 내년 되면 다 쓰지 싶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부직포를 덮어서 이제 밑에 비닐을 깔고, 일단 부직포를 깔아서 덮으면서, 어, 일단 수분 증발을 좀 막고, 또, 음, 수분이 좀 촉촉하게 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감사합니다. 자, 배추 모종을 포트에 하고 나서 현재 이 크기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큰 것 같아요. 이 센티미터. 자, 지금 이제, 에, 포트에 심어놓은 상태입니다. 어, 일주일 정도 됐는데 저렇게 많이 자랐는데 너무 웃자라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예, 처음에는, 어, 부직포를 덮어서, 예, 했는데, 그리고 요즘 날씨가 워낙 덥다 보니까 이렇게 좀 빨리 자라는 것 같는데요. 모르겠습니다. 이 배추 씨앗 파종 일단은 뭐 잘 자라고 있으니까 성공이라고 봐야죠.